안녕하세요. 커마스 Mr.Madam입니다. 제가 최근에 집에 초딩 아이용으로 레노버 싱크북 타이거 레이크 i7 모델을 하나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가성비가 워낙 좋아가지고 할인 받아서 60만원, 70만원대 정도 되더라고요. 예, 이렇게 해서 구입을 해봤는데, 이번에 이제 제가 유튜브에 해당 제품을 설명하기 위해서 올린 게 아니고 텍스트 블로그 쪽에 사용기를 작성하다가 두 가지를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팁으로 소개시켜 주려고 간단하게 설명 자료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제 Text 사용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한번 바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두 가지는, 첫 번째는 이제 BIOS 진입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Win2Go 후 연결 후에 인식이 안 됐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예, 그럼 먼저 전원을 놓고요. 그리고 BIOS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보통 del 키나 F2키를 누르게 되는데, 해당 버전 같은 경우는 F1키를 누르면 BIOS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자, BIOS 한번 들어가 볼게요. F1키. 예, 바로 들어왔죠? 예, F1키를 누르면 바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보시면 information에서 PC에 대한 정보를 보여주고요. 예, 그리고 간단하게 소개만 해볼게요. 예, 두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현재 지금 제가 이번에 configuration을 설명한 부분은 인텔 VMD 컨트롤러 때문인데요. 최근 이제 타이거 레이크 제품 윈도우 설치하시다 보면 그냥 USB라든지 Win NT Setup Tool로 아무 동작 없이 진행을 하게 되면 장치 인식 과정에서 blue screen이 뜰 거예요. 그게 바로 VMD 컨트롤러 때문인데요. 이 VMD 기능을 이용해서 지금 VMD 기능을 통해서 디스크를 활용을 하고 부팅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인텔 ILSD 최신 버전을 다운받으셔 가지고 압축을 푸신 다음에 윈도우 설치 과정 중에 드라이버를 통합시켜 주거나 NT Setup Tool 같은 경우 세팅 과정 중에 드라이버를 선택을 해주면 아마 문제없이 진행이 될 겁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한 가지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security 항목인데 그냥 넘어갈게요. 그리고 boot 항목인데요. 예, boot 항목 보시면, 예, 여기 보시면 USB 항목이 있어요. 예, USB 항목이 있는데, 예, 그리고 USB 항목이 enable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Win2Go 테스트를 계속 해보는데 현재 이 C타입 케이블이 현재 Thunderbolt 포트에 꼽혀 있고요. 그리고 그런데 이제 다만 한 가지 문제점이, 이제 저도 고정관념인데요. 연결을 해 놓은 상태에서 핫키를 눌러서 핫키를 누른 다음에 boot device를 확인을 하게 되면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꼭 이렇게 해야 되나라는 부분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해봤고요. 이제는 한번 뭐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간단하게 해결되는 것 같습니다. BIOS를 일단 종료하고 전원을 종료하고 나갈게요.
제가 지금 현재 오리코 USB 3.2 외장 케이스예요. 여기에는 950 프로가 현재 들어있고요. 예, 여기에는 윈도우즈 20H2 버전이 들어있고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윈투고용입니다. 예, 현재 윈투고용인데 이 제품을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연결하게 되면은 불빛이 들어와야 되는데 불빛이 안 들어와요. 자, 이 상태에서 전원을 투입을 하고 레노버 경우는 F12키를 누르면 핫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F12키를 연타를 부팅 중에 연타를 하게 되면 boot device 항목이 뜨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인식이 돼야 되는데 인식이 되질 않아요. 물론 외피 방식만 인식이 됩니다. 레거시 방식은 아쉽게도 타이거 레이크에서는 전혀 인식이 되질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설명하고 싶은 부분은 왜 이렇게 굳이 연결해 놓고만 하지? 라는 생각. 연결하고 항상 우리 부팅하게 되잖아요. 행동 패턴을 한번 바꿔보세요. 어떻게 바꾸냐면, 자, 뺐습니다. 뺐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다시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연결이 안 된 상태에서 핫키를 한번 눌러 볼게요. 자, 연결이 안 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F12키를 눌러서 boot device를 띄우고, 당연히 어떻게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현재 상태에서 우리는 항상 연결해 놓고 부팅을 했잖아요. 아니에요. 이제는 이게 되게 좋은 게, 이번에도 저도 이거 보면서 굉장히 좋았던 게, 연결을 하게 되면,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ASM236X NVMe라고 떠요. 보이시나요? 예, 영상이 좀 별로 안 좋아서 이런 식으로. 자, 뺐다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빼면 하단이 사라졌죠? 방금 뭐 사라지는 거 보셨어요? 자, 여기 항목이 하나 있었죠? 자, 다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부팅이 인식이 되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현재 boot device 상태에서 한번 연결을 해보세요. 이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항상 연결해 놓고만 하려고 하는 그 고정관념, 그게 아니고 먼저 boot device를 띄운 다음에 연결을 했을 때도 인식이 잘 되더라. 그리고 엔터를 치게 되면 자연스럽게 현재 외장으로 Win2Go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자, 깜빡깜빡하죠? 예, 그리고 윈도우가 돌아가고요. 그리고 부팅이 완료됐습니다. 예, 이 두 가지를 사용 팁으로 설명을 하려고 간단하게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해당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제 Text 사용기를 참고해 주시면 조금 더 이렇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가볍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예, 그럼 좋은 하루 되십시오.